오늘은 여러분들이 손쉽게 따라할 수 있는 5분봉 코인 단타 매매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의민족 코민입니다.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로 성공하고 싶으시다면 매매하시면서 여러 요소들을 고려하고 결합하셔야 하는데요. 물론 하나의 보조지표 또는 아예 보조지표를 사용하시지 않고도 훌륭한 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대다수는 그렇지 못한 게 현실이죠. 그럼 우리는 보다 매매 승률을 올리기 위해 여러 보조지표들을 결합하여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알려드릴 매매법에 대해서 미리 말씀드리자면 오늘은 보조지표를 통해 추세를 확인하고 거래량과 함께 추세선 돌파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 매매법을 위해 사용할 보조지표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TradingView 사이트를 이용해 주셔야 되는데요. 오늘 사용할 보조지표는 하이킨아시 candle, RSI candle, Volume Spread for VSA 이렇게 3개 무료 보조지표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차트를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가할 지표는 하이킨아시 candle입니다. 매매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 선행되어야 할 부분은 현재 추세 및 모멘텀을 확인하는 게 필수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야 low risk high return의 매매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추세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추세를 확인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하지만 오늘은 하이킨아시 candle을 통해 추세를 확인해 볼 예정입니다. 차트 상단 부분을 보시면 candle 선택에서 하이킨아시 candle을 선택하시면 손쉽게 하이킨아시 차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이킨아시 candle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candle의 조그만한 움직임으로 인해 발생될 수 있는 혼란을 최소화하고 시각적으로 현재 추세를 보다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도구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보다 가격의 파동 및 흐름을 손쉽게 파악하고 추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이킨아시 candle을 해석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다음 예시에서 살펴보시면 녹색 candle이 출현할 때는 상승 추세이고 빨간색의 candle이 출현할 때는 하락 추세입니다. 덧붙여 아래 꼬리가 달리지 않는 녹색의 양봉 candle은 상승 모멘텀이 강한 상태이고 윗꼬리가 달리지 않은 빨간색의 음봉 candle은 하락 모멘텀이 강한 상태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candle의 몸통까지 두껍다면 추세의 힘은 더더욱 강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거의 색깔 맞추기일 정도로 손쉽게 추세 파악이 가능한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추가할 지표는 RSI Candles 지표입니다. TradingView 지표 검색에서 RSI Candles를 검색하시고 다음과 같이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지표는 RSI 설정값에 따라서 candle의 색깔이 바뀌어 보이도록 해주는 지표인데요. 일반적으로 RSI는 30 그리고 70을 기준으로 과매도 그리고 과매수 구간을 체크하기 위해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우리는 RSI를 추세 모멘텀 강도를 확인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설정값을 조금 수정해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설정값으로 들어가셔서 Length, Up Level, 그리고 Down Level을 모두 50으로 수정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하게 되면 RSI가 50 기준선 위에 위치하고 있을 때 이는 상승 모멘텀이 강하다고 판단하고 이때 하이킨아시 candle도 양봉 candle이라면 candle의 몸통 그리고 꼬리 색깔 모두 녹색이게 됩니다. 반대로 50 기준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을 때는 하락 모멘텀이 강하다고 판단하고 이때 하이킨아시 candle도 음봉 candle이라면 candle의 몸통 그리고 꼬리 색깔도 모두 빨간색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이렇게 세팅하게 되면 시각적으로 편하고 직관적이게 매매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가할 지표는 Volume Spread for VSA 지표입니다. 해당 지표는 거래량 지표인데요. 지표 검색에서 Volume Spread for VSA를 검색하시고 다음과 같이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지표를 통해 우리는 현재 거래량을 보다 쉽게 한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표를 살펴보시면 빨간 히스토그램일 때는 매우 높은 거래량, 노란 히스토그램일 때는 높은 거래량, 녹색 히스토그램일 때는 일반 거래량, 파란 히스토그램일 때는 적은 거래량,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해당 지표에서 높은 거래량이 발생되었을 때는 일반적으로 가고자 했던 방향으로 계속해서 추세가 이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격의 상승과 높은 거래량은 매수자가 우세하다고 판단할 수 있고, 가격의 하락과 높은 거래량은 매도자가 우세하다고 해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포지션에 진입하기 위한 확정 시그널을 위한 거래량을 체크하는 거기 때문에 오직 빨간색 그리고 노란색 히스토그램일 때만 포지션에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방법에 앞서서 많은 분들이 단타 매매를 선호하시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자주 포지션에 진입할 수 있다는 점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는 역으로 말하면 너무 잦은 매매 진입기에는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언제가 좋은 진입 타점인지에 대한 혼선을 야기시킬 수도 있다는 겁니다. 또한 잘못된 시그널들도 자주 출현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러한 단타 매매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어떤 매매법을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단연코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건 돌파 매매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돌파 매매법이라고 하면 주요 지지저항선, 상승 하락 추세선을 위로 또는 아래로 돌파했을 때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인데요. 돌파 매매법에 있어서 거래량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시장이 횡보하면서 거래량이 적다가 갑작스러운 거래량 증가는 돌파를 예상할 수 있는 시기가 되고, 주요 지지저항선 돌파와 함께 발생한 거래량 증가는 해당 추세 방향으로 지속해서 상승할 확률이 높고, 반대로 추세선을 돌파하더라도 낮은 거래량은 잘못된 시그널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매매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롱 매수 포지션 매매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조건 첫 번째입니다. 주요 지지저항선 또는 추세선을 그어줍니다. 두 번째로 하이킨아시 양봉 캔들이 주요선을 위로 돌파해야 합니다. 이후 RSI candle 색깔 역시 녹색이어야 합니다. 이때 볼륨 스프레드에서 히스토그램이 빨간색 또는 노란색이라면 이때 롱 매수 포지션에 진입하시면 됩니다. 손절 라인은 주요선을 위로 돌파한 캔들 저가로 잡거나 전저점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익절은 손익비 1대2 자리에서 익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롱 매수 포지션 예시 하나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예시는 비트코인 5분봉 차트입니다. 비트코인이 꽤 오랜 시간 횡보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횡보하는 기간 동안 특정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뚫지 못하는 걸 확인하였으니 우리는 이곳을 저항선으로 그어둡니다. 이후 양봉의 하이킨아시 캔들이 출현하였고 RSI candle 역시 녹색이고 거래량 지표에서 빨간색 히스토그램인 높은 거래량이 발생한 걸 확인하였으니 우리는 이 돌파 자리를 믿고 롱 매수 포지션에 진입하는 겁니다. 손절 라인은 돌파한 캔들 저가로 잡았고 익절은 손익비 1대2 자리에서 익절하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예시였습니다. 그럼 이제 숏 매도 포지션 매매 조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 첫 번째입니다. 주요 지지선, 저항선 또는 추세선을 그어줍니다.
두 번째로 하이킨아시 음봉 candle이 주요선을 아래로 돌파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이때 RSI candle 색깔 역시 빨간색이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볼륨 스프레드 히스토그램이 빨간색 또는 노란색이라면 이때 숏 매도 포지션에 진입하시면 됩니다. 손절 라인은 주요선을 아래로 돌파한 candle 고가로 잡거나 전 고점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익절은 손익비 1대2 자리에서 익절하시면 됩니다. 그럼 숏 매도 포지션 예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비트코인 5분봉 차트입니다. 비트코인이 한 차례 상승 이후 횡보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횡보하는 동안 하이킨아시 꼬리가 겹치는 주요 지지 구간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음봉의 하이킨아시 candle이 해당 지지선을 아래로 돌파하였고 이때 RSI candle 색깔 역시 빨간색입니다. 이때 거래량 지표를 확인하면 빨간색에 매우 높은 거래량이 발생한 것까지 확인하였으니 이때 숏 매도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손절 라인은 지지선을 돌파한 candle 고가로 잡거나 전 고점으로 잡아주시면 되고 익절은 손익비 1대2 자리에서 익절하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예시였습니다. 지금까지는 주요 지지 또는 저항선 돌파를 기준으로 예시를 살펴봤으니 이번에는 추세선 돌파를 예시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트 역시 비트코인 5분봉 차트인데요. 비트코인의 저점과 고점이 계속 높아가며 상승 추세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저점을 이어 상승 추세선을 그려줍니다. 이후 상승 중이던 비트코인이 빨간색의 두꺼운 몸통의 음봉 하이킨아시가 상승 추세선을 아래로 돌파하였습니다. 이때 RSI candle색 역시 빨간색이고 거래량 지표에서 빨간색 히스토그램에 매우 높은 거래량이 발생한 걸 확인하였습니다. 우리는 이때는 거래량까지 동반한 추세선 돌파이기 때문에 이 돌파는 횡보보다는 하락 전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판단하고 해당 자리에서 숏 매도 포지션에 진입하여 수익을 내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예시였습니다. 오늘은 추세선 그리고 지지 저항선 돌파 시 하이킨아시로 추세를 확인하고 RSI candle로 추세의 강도를 확인하고 Volume Spread for VSA로 진입 확정을 하여 성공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 단타 매매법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매매법이 여러분들이 해결하시지 못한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되었길 바랍니다. 이 세상에는 100% 완벽한 매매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목표하는 곳까지 도달하기 위해 내가 평생 사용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매매법을 찾아내는 일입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유익한 매매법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